요즘 저는 퇴근길에 기분도 가뿐하고 몸도 가벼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얼마 전부터 챙기기 시작한 다한방, 건강을 생각해보겠다고 굳게 마음을 먹고 시작한 식단 관리였는데 사실 혼자서 이걸 꾸준히 해나가기에는 주변의 유혹도 너무 많고 그래서 꾸준히 이어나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런 고민을 할 때 마침 전통 약재를 통한 건강한 식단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합성 첨가물 없는 건강한 성분 배합으로 믿고 안심할 수 있는 다한방을 알게 돼서 오히려 부담스럽지 않은 루틴으로 오래 지속해 나갈 수 있으니까 이게 참 소중하다고 느껴집니다. 다한방은 작은 박스 안에 21포가 가지런히 들어있는데요. 그 안에는 100년 전통 한약방의 특별 황금 레시피로 배합된 원료들이 들어있고 뉴질랜드산 SAT등급 녹용, 이건 흔하게 볼 수 있는 원료가 아니라서 건강한 식단을 챙긴다는 감각이 조금 더 명확하게 다가왔습니다. 다한방은 몸을 혹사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관리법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 한국인을 위한 배합비를 찾고 몸의 균형을 되찾고 평생 건강을 지키는 과정. 다한방의 원료 배합은 자연의 치유력에 답이 있습니다. 1일 1회, 하루 한 포로 끝나는 간편함, 전통 한약방 배합이라는 안정감, 그리고 SAT등급 녹용이라는 프리미엄 원료. 이 세 가지가 오늘 하루의 피곤함을 조금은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하루 일과가 빽빽하게 이어지는 날엔 건강을 챙기는 일 자체가 부담이 될 때가 많잖아요. 복잡한 준비가 필요한 제품들은 결국 멀어지고 결국에는 내일부터 해야지라는 말만 반복되는데 다한방은 한 포 뜯어서 입에 털어넣는데 2초면 충분하니까요. 21포, 3주간의 루틴이 한 박스에 담겨 있으니까 테이블이나 책상 위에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눈이 가고 하루 루틴 속에 조용히 스며들고 건강한 식단 관리를 무리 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약재 이름은 몰라도 오래도록 이어진 배합 방식이 주는 안정감이 분명히 있는데 몸에 부담 없는 자연스러운 원료들이 조합되어 있다는 설명을 보면 현대적인 건강식품과는 다른 신뢰의 결이 느껴집니다. SAT등급으로 엄선한 뉴질랜드산 프리미엄 녹용, 녹용의 영양을 몽땅 넣기 위해 귀한 분골부터 상대, 중대, 하대까지 빠짐없이 넣었다고 하니까 바로 이 부분에서도 원료의 품질을 확실히 신경 썼다는 게 드러납니다. 건강한 식단 관리라는 건 결국 꾸준함인 것 같습니다. 갑자기 확 변하는 게 아니라 부담 없이 이어갈 수 있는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서 몸이 서서히 반응하는 흐름. 다한방의 하루 한 포 구성은 바로 그 꾸준함의 조건을 잘 지켜주는 느낌입니다. 작은 변화가 길게 이어지는 감각, 그 부드럽고 건강한 일상을 잃지 않도록 자기 자신에게 부드러운 루틴 하나를 선물해 보시길 바랍니다.